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 와우! 2월에 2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. 금주의 쐐기돌 어픽스는 경화, 파열, 폭탄, 천둥입니다. 적들의 생명력을 맞춰 파열 중첩을 조절하고 생성되는 폭탄을 파괴하는 주간이죠. 적이 죽기 전에 생존 기술을 꼭 사용해야겠네요. 이번 주의 필드보스인 바스리크론이 깨어나는 해안에서 등장합니다. 모든 필드보스만 처치해도 여행자의 기록을 쉽게 채울 수 있으니 필드보스 사냥을 잊지 마세요. 이번 주의 주간 이벤트는 용군단 던전 이벤트입니다. 기간 동안 신화 던전을 4회 완료하는 주간 퀘스트를 수행하면 현신의 금고에 영웅 난이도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티어 장비는 상자에서 안 나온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? 이번 주에도 온누리의 사랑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이벤트 던전을 완료하여 로켓 탈 것을 노릴 수 있는 주간이죠. 매일 계정 내에서 처음으로 획득하는 상자에서 탈 것 드롭률이 증가했으니 하루에 한 번은 꼭 완료해야겠죠? 각종 축제 활동을 완료하면 여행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1000점을 모두 채웠다면 교역소의 2월 보상 새벽의 전령 아샤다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다크문 축제는 2월 11일까지 진행됩니다. 기간 동안 수행할 수 있는 전문기술 지식 퀘스트도 챙겨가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